어, 오늘은 이제 어, 매실을 까는 걸 방법을 해볼 거예요. 예전에 그 블로그에 어떻게 하는지 이제 글로만 썼었는데, 망치를 이렇게 어, 지금 랩으로, 아, 그 지퍼백으로 쌌어요. 한번 지퍼백을 넣고 그다음에 여기 감싸서 테이프를 붙인 거예요. 그리고 이거 까는 방법은 지금 어떻게 하냐면, 이 지금 이 꼭지가 있고 이 밑에가 있잖아요. 그러면 이걸 가운데를 이렇게 이렇게 놓고 정 가운데 여기 부분을 눌, 그냥 정수리를 치면 돼요. 지금 치는 모습이 보이시죠? 그러면 이렇게 까면 이렇게 예쁘게 씨만 딱 떨어져요. 안 되면 다시 한번 때리면 되고, 그러면 그 씨만 잘 나와요. 음, 지퍼백은 이런 지퍼백이에요. 지퍼백을 이 앞머, 앞머리는 이렇게 해서 감싸서 이렇게 해서 감싸서 만든 거고, 이거는 그 두 번째 거는 한번 그냥 감싼 거예요. 그래서 망치를 넣었어요. 밀대로 해도 상관없고 이걸로 해도 상관이 없어요. 어, 그 전에 영상은 이걸 몰라서 매실을 이제 하루 정도 담갔다가 했는데, 그랬더니 진짜로 안 까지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, 이제 알아서 <laughs> 이렇게 까네요. 매실을 이제 까는 방법이 굉장히 어려워서 까기 어려운데 이제 아니까 매실 까는 영상은 많지만 그냥 올려보네요. 이제 몇 개 이제 까는 거 하는 걸 이제 보는 영상이죠. 이게 잘 까지면 이렇게, 이렇게 나와요. 이때 중요, 중요한 점은 가운데다 똑바로 시-, 해서 C가, C가 딱 맞게 해야 돼요. C, C만, 그러니까 C의 정수리만 맞으면 딱 분리돼요. 그러니까 때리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C 가운데를 맞춰서 그 분리하게 되는 게 중요한 거죠. C를 때리면 C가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면서 뭐 홈을 만드는 그런 원리예요. 너무 세게 치면 저렇게 뭉그러지고 탁탁탁 치면 이렇게 예쁘게 이렇게 나오는 거죠.
조금 익었을 때.
이제 딱 나왔네요. 이거는.
음, 이건 잘 나왔네. 몇 번 하다 보면 이게 잘 나오는 게 있고 안 나오는 게 있고 그래요. 하다 보면 금방 해요. 근데 이거 깔 줄 모르면 진짜 어려워요. <laughs> 깔 줄 모르면 어, 한 시간에 이, 이 정도 할 정도로 진짜 어렵게 까거든요. 이건 잘 나왔네. 어, 매실 까는 영상이니까 별거 없죠. 그러니까 매실이 어, 망치로 치니까 밑으로 그 매실이 눌러지면서 홈이 만들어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망치로 쳐서 깨트려서 뭐, 어, 만드는 게 아니라 망치로 치니까 안에 있는 씨가 움직이면서 자연히 떨어져 나가는 그런 형태인 거죠. 그래서 잘못 보고 이제 보고서 아, 망치로 때리면 깨져서 나오는구나 생각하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. 그래서 좀 과학적인 원리라고 해야 될까? 그러니까 옆으로 때리면 결국은 터지기만 하는 거죠. 오늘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. 이상 끝.